자, 안녕하세요. 배대열의 세상만사 구독자 여러분. 오늘 황금손은 강원도, 그러니까 강원도의 서부 전선이라고 해야 되겠죠. 화천, 경기도 포천하고 경계에 있습니다. 화천에 있는 하남면입니다. 여기 지금 자라고 있는 이것이 여러분 무엇인지 보이세요? 이게요, 여러분, 땅두릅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한방명으로는 독활이라고 그러는데요. 이게 실제로는 그 참두릅, 산에서 나는 가시나무 참두릅보다 이게 맛이 더 좋은 그런 두릅나무입니다. 이 두릅을 심어 놓으시고 우리 농업인께서 저한테 전화를 주신 거예요. 이거 좀 이렇게 많은 분들에게 좀 팔아달라고. 그런데 이거 살짝 데쳐 가지고 여러분 전도 부쳐 먹고 초장에도 찍어 먹고 이거 하나 가지면 정말 밥도둑이 따로 없거든요. 이게 바로 밥도둑인 거예요. 정말 맛있겠다. 이 참두릅보다도 더 맛나다고 하는 독활, 그러니까 땅두릅이죠. 땅두릅 이거 키우는 농업인 지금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왔거든요. 이거 여러분 한 상자씩 사서 드시면요, 금년 봄 이렇게 나른한 그거는 다 날아가 버리고 없을 거예요. 건강에 매우 좋은 비타민이라든지 미네랄이 듬뿍 들어있는 그런 이게 땅두릅입니다. 자, 반갑습니다, 선생님.
예, 안녕하세요.
우리 저 화천에 여러분, 저 구독자 여러분, 화천에서 땅두릅 농사 짓고 계시는 농업인이십니다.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최자, 동자, 기자입니다.
최동기.
예.
그런데 이 땅두릅을 농사 올해 어떻게 잘 됐어요?
잘 됐습니다. 아주 올해.
잘 됐어요.
예, 예.
그런데 여기 화천이 아주 춥기로 유명한 데인데, 뭐 그러니까 산천어 축제도 열리고 하는 곳 아니에요?
예, 맞습니다. 예.
예, 근데 겨울에 온도가 얼마까지 내려가요?
30도까지 내려갑니다.
영하 30도까지?
추운 예, 예, 예.
예, 금년 겨울에 좀 추웠죠?
엄청 추웠죠. 최고, 몇 년 만에 추위가 이렇게 많이 왔어요. 예.
작년하고 재작년은 코로나도 있었지만 날이 안 추워가지고 축제를 얼음이 안 얼어서 못 하기도 했는데, 금년에는 손님들 많이 오셨죠?
예. 예. 예, 많이 오셨습니다. 예.
예. 이게 저 2.5kg씩 포장을 해가지고 택배비 포함해 가지고 얼마씩이죠?
5만 원씩입니다.
5만원.
예, 예.
야, 2.5kg 가지고 뭐 이거 가지고 장아찌도 되고, 예, 뭐 실컷 드실 수 있겠네요.
예, 시큰 드십니다. 이게. 예, 예, 아니, 예, 예, 예. 다섯, 여섯 식구는 시큰 드시고, 예, 남아요.
예. 아, 그렇군요.
예, 예.
예, 그러면 지금 다듬고 있는 현장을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
예, 예. 지금 오늘 작업한 거 있습니다.
예. 한번 가서 보시죠.
예, 예.
자, 구독자 여러분, 지금 오늘 수확한 땅두릅입니다. 이 땅두릅이 그 산에서 나는 가시나무 두릅보다 저는요 훨씬 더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이게 맛있어요. 맛있어. 정말 향도 좋고 얼마나 신선합니까, 여러분. 이거 여러분들 한 박스씩 주문하세요. 2.5kg 한 박스에 이게 택배비 포함해 가지고 5만원이랍니다. 5만원. 야, 요즘 인건비도 엄청 비싼데, 와, 저 이거 오늘 한 박스 사가지고 갑니다. 와, 여러분 꼭 주문하세요. 자, 여러분, 화천에서 지금 가져온 땅두릅입니다. 땅두릅 가지고 이렇게 맛있게 무쳤는데요. 정말 아주 식감도 좋고요. 쌉싸름한 게 어찌나 맛있는지요. 여러분, 땅두릅 좀 식혀서 드셔보세요. 아, 정말 맛있습니다. 이제 뭐 봄이 완전히 와버렸습니다.
배대열의 세상만사. 구독.